지속가능한 자연과 인류를 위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혁신적인 에너지 기술 개발입니다. 환경과 에너지를 통해 성장한 에코프로는 세 가지 미션을 통해 인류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에너지 확보에 진심인 에코프로는 전지 재료 사업에서 closed loop 시스템을 구축, 업계 선도적 지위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글로벌 생산 거점 확보를 추진 중인 에코프로는 업계 최고 수준의 투자 효율성을 유지하며 차세대 전지용 양극재 등 에너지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환경 개선, 기술 개발 분야에서도 독보적 회사로 자리매김하고자 에코프로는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원천 기술을 활용한 신규 사업을 확대하여 시장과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기업 가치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의 최종 미션은 인류가 자연과 함께하며 향상된 삶의 질을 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에코프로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모든 인류가 에코프로의 기술을 누리는 그날까지. 에코프로.